그래서 이 active diagram에 대해서 이제 좀 복잡했잖아요. 코드를 보도록 할게요. 코드를 보면은 제가 계속 그림을 가리니까 좀 사라지도록 할게요. 됐어요. 코드 보면은 좀 더 복잡하죠. 이거는 좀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쉽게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은 똑같아요. 앞에 땡땡이 쓰고 시작하는 거 똑같고 똑같고 이렇게 땡땡이 쓰면서 쭉 가다 보면은 while문이 나와요. while문. while문 쓰고 이 안에다가 원하는 문구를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화면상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어, 글쎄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요. 표시가 되고 이게 만약 yes다. 밑에 보이시죠? yes. yes면은 일로 간대요. 일로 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if문이 있어요. 이번은요. 이 while문, if문 이런 거는 다른 코딩 강의를 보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제 강의를 보다가 넘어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while문, if문이 뭔지요. 그래서 일단 while문 이렇게 돌리는 거고요. if문은 갈지 말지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오죠. 그리고 그리고 yes일 경우에는 여기로 가고 그게 아니면은 no로 가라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yes일 경우에는 일로 가고 똑같죠? no일 경우에는 일로 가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end if라고 되어 있거든요. 끝내겠다라는 거예요. 끝낼 때는 이렇게 쓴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날짜 범위 안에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서 계속 확인을 해서 그 범위 안에 없으면은 범위 안에 필요한 데이터들 다 받았다는 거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서 에러 처리하고 그리고 이제 계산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조가 밑에 똑같아요. 똑같아서 파티션해서 똑같이 묶고 묶고 이 부분이겠죠. 이 부분 써가지고 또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또 밑에 들어보면은 또 파티션 묶고, 근데 이번에는 if문이나 while문이 없으니까 이렇게 쭉 진행이 되겠죠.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마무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active diagram이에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들어봤고요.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려보면 돼요. 그래서 제가 반복적으로 설명드리지만은 이제 코딩을 지금 막 배우시는 분들도 그리면서 연습을 하세요. 타이핑을 많이 하면 좋긴 좋아요. 좋은데 타이핑을 많이 한다고 이제 구조적인 걸, 소프트웨어에 대한 구조적인 거를 키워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안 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도면을 내가 어떤 식으로 코드 흐름을 잡을 거냐라는 거를 세팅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실력이 쌓여서 나중에 금방금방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팅한 거 가지고 코드를 나중에 코드로만 옮기는 작업이 수월해져요.
물론 실제로는 그렇게 수월하진 않아요. 근데 에러 나는 확률도 줄일 수 있고 코드를 갈아엎는 확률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 동산 시청자분들은 본인이 만든 증권 시스템을 계속 확장을 시킬 거잖아요. 기본기 만들고 나중에 뭐 에이아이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앱이나 사이트로도 만들 수 있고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많죠. 그러면은 엄청 커져요. 코드가 엄청 커집니다. 그래서 제가 주석을 열심히 단다고 해도 나중에 가면은 헷갈려요. 내가 이 코드를 왜 만들었는지 헷갈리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 A라는 부분을 만들고 B라는 부분을 만들어서 이 A라는 부분을 만들고 B라는 부분을 만들어서 두 개를 엮었을 때 코드상에서 나중에 이 B라는 부분을 수정을 해요. 수정을 하는데 여기에 만약 영향을 준다. 그럼 또 다른 에러가 발생하겠죠. 근데 내가 이렇게 도면을 미리 세팅해 두면은 아, 내가 이 부분을 바꿀 때 여기와 여기에 영향이 가겠구나라는 거를 미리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유지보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 현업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걸 만들어 놓고 다른 개발자들과 공유할 때, 야, 내가 만든 시스템이 이런 식으로 잡혀 있으니까 너가 이거 가지고 유지보수를 해봐 라고 또 안내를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저도 이전에 막 이런 도면 같은 것도 받기도 했고, 아니면은 주석으로 된 문서로 받기도 했는데, 보통 주석 문서로 많이 보죠. 근데 이게 구조적으로 쉽게 안 그려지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잡혀있는 흐름도를 보고 주석된 문서를 같이 보니까 유지보수가 굉장히 수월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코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에도 다 쓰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좀 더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 예적 코드 같은 거 보다가 아니면 설명에서 좀 더 궁금한 거나 아니면은 부족했거나 좀 피드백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니면 커뮤니티 남겨주시면은 저랑 이제 커뮤니티 회원분들이 유용하게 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아, 그럼 지금까지 프로그램 동산이었고요. 재밌죠? 재밌어요. 아직도 배울 게 많죠? 음. 그리고 이 흐름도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더 복잡하고 큰 걸로 가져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기본기 배우는 거니까 이 정도만 보고 원래 보던 강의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음에 더 재밌는 걸로 가져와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프로그램 동산이었습니다.